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환경공학 끝까지 함께하는 전나훈입니다. 자, 우리 또 이제 날씨가 슬슬 추워지면서 겨울이 좀 왔고 우리 환경공학도 분들한테는 이제 또 자격증을 준비할 시간이 왔습니다. 그래서 자, 내년 24년에는 우리가 2월 달부터 이제 1회차 자격증이 시작이 되는데 벌써부터 걱정과 불안들이 막 몰려오기 시작합니다. 어떻게 준비해야 되지? 아, 취업하려면은 내가 어떻게 좀 전략을 세워야 되지? 이런 걱정 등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어김없이 올해도 준비를 했습니다. 환경공학 2024 자격증 설명회. 환경 자격증 따야 되는데 이거 한 번에 못 딸까 봐 불안하시다고요? 환경 자격증 여러 가지 있는데 어떤 것을 따야 취업에 도움이 될까 모르겠다고요? 선생님, 제가 비전공자입니다. 선생님, 제가 주부거든요. 저는 이제 은퇴하고 그리고 이제 전직을 위해서 이 수학이나 과학 처음 시작하는데 가능할까요? 가장 중요한 것이요, 여러분들 환경 분야에 종사하실 때 여러분들의 적성과 흥미 그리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환경 직종을 찾아야 됩니다. 그러고 나서 그 환경 직종에 맞는 자격증을 우리가 따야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자격증 제가 컨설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시간 소중합니다. 이 시간 최대한 줄이고요. 합격이요? 확실하게 해야 되지요. 시간은 줄이고 합격은 확실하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환경 자격증, 환경 진로 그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